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파헤쳐볼 주제는 바로 파크 골프입니다. 언뜻 보면 그냥 간단한 스포츠 같지만 이게 왜 초고령 사회의 새로운 처방전이라고까지 불리는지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기대 수명은 이제 팔십삼 세를 훌쩍 넘겼습니다. 정말 오래 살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강 수명, 그러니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기간은 약 칠십삼 세에 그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바로 인생의 마지막 십 년 정도를 크고 작은 질병과 함께 보내는 분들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던져야 할 정말 중요한 질문은 바로 이거겠죠. 어떻게 하면 그냥 오래 사는 것과 잘 사는 것, 이 사이의 격차를 줄일 수 있을까요? 인생의 마지막 십 년을 병상이 아니라 활력으로 채울 방법은 과연 없는 걸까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주목하기 시작한 개념이 바로 제삼의 의학입니다. 몸에 좋다는 걸 챙겨 먹거나 아플 때 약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강력한 게 있다는 거죠. 바로 내 몸을 직접 움직이는 능동적인 생활 습관을 통해 미리 건강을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제삼의 의학이라는 개념을 가장 잘 그리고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파크 골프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스포츠가 어떻게 여섯 가지 핵심 영역에 걸쳐서 우리에게 종합적인 건강 처방전이 되어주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도대체 파크골프가 뭐고 뭐가 그렇게 특별한지부터 한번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보죠.
이름 그대로 공원, 파크에서 즐기는 골프, 골프인데요. 비싼 장비나 회원권, 넓은 골프장이 전혀 필요 없습니다. 그냥 클럽 하나랑 공 하나만 있으면 동네 공원에서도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이 압도적인 접근성, 이게 핵심입니다. 이게 파크골프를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하나의 사회 현상으로 만들고 있어요.
좋습니다. 그럼 이게 우리 몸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는지 가장 기본이 되는 걷기 효과부터 한번 과학적으로 뜯어보겠습니다.
파크골프 열여덟 홀을 도는 동안 평균 심박수를 재보면요, 보통 분당 백이십 회 정도가 나옵니다. 이 숫자가 왜 중요하냐면 바로 우리 몸의 지방이 가장 활발하게 타는 그야말로 운동 효과의 골든존이거든요. 근데 이 차이 좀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코스를 직접 걸을 땐 심박수가 백이십 회까지 올라가는데 카트를 타는 순간 팔십육 회로 뚝 떨어집니다. 운동 효과가 거의 사라져버리는 거죠. 걷는다는 행위 자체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근데 이게 단순히 심장 운동만 되는 게 아니에요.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고유 수용 감각이라는 건데요. 좀 어렵죠? 쉽게 말해 우리 몸의 내비게이션 같은 겁니다.
잔디밭이나 약간의 경사처럼 평탄하지 않은 땅을 걸으면서 우리 몸이 스스로 균형을 잡는 능력을 계속 훈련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게 합쳐져서 뭘 만들어내느냐? 바로 넘어지지 않는 몸을 만드는 일종의 자연스러운 낙상 예방 훈련이 되는 겁니다. 실제로 꾸준히 파크 골프를 즐기신 어르신들은 균형 감각이나 보행 안정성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자, 신체에 이어서 이번엔 뇌로 가보겠습니다. 파크골프가 왜 치매 예방 백신이라는 별명까지 얻었는지 여기서부터는 정말 흥미진진해집니다.
우리가 그냥 공 한 번 치는 것 같지만 사실 그 안에는 이 사 단계의 엄청난 두뇌 활동이 숨어 있습니다. 공까지의 거리, 바람, 땅의 경사를 분석하고 어떻게 칠지 전략을 세우고 몸을 움직여 실행한 다음 그 결과를 보고 배우는 피드백까지 뇌가 쉴 틈 없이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몸과 머리를 동시에 쓰는 복합적인 활동, 과연 그 효과가 어느 정도일까요? 바로 이 숫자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이중과제의 힘입니다. 몸과 머리를 함께 쓰는 거죠. 일본에서 무려 사만 삼천 명 이상을 대상으로 한 대규모 연구 결과인데요. 골프처럼 이중과제 스포츠를 즐긴 남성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와, 무려 삼십칠 퍼센트나 낮아졌다는 겁니다. 엄청난 수치죠.
자, 몸과 뇌 건강까지 챙겼습니다. 하지만 파크 골프의 처방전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건강의 마지막 퍼즐 조각, 바로 우리의 정신건강, 즉 사회적이고 정서적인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은퇴자분들한테 파크골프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사회학자들이 말하는 진지한 여가가 됩니다. 이게 뭐냐면요. 그냥 시간 때우는 게 아니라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실력을 늘려가면서 성취감과 자존감을 얻는 인생의 새로운 목적이 된다는 뜻이죠. 실제로 한 참가자분은 인생이 바뀌었다고까지 말씀하시는데요. 이게 가능한 이유가 있습니다. 파크골프는 기본적으로 혼자 하는 운동이 아니잖아요. 보통 네댓 명이 한 조를 이루면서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관계가 형성되는 거죠. 이게 노년의 가장 큰 적인 고독과 싸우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에이, 그래도 일부 사람들만 즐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데이터는 이게 그냥 유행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사회적 현상이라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 그래프 좀 보세요. 불과 삼 년 만에 등록 회원 수가 육만 사천 명에서 백십팔만 명을 훌쩍 넘겼습니다. 거의 세 배 가까이 폭증한 거죠. 다른 어떤 스포츠가 이렇게 단기간에 성장할 수 있을까요? 정말 말 그대로 폭발적인 성장세입니다.
지역별로 뜯어보면 더 재밌습니다. 물론 전국적으로 인기가 많지만 특히 파크 골프장을 만들기 좋은 강변이 있는 지역들을 중심으로 엄청난 성장 허브가 만들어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이야기를 하나로 모아서 최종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파크 골프는 우리에게 어떤 처방전이 될 수 있을까요? 결국 모든 증거를 종합해보면 결론은 하나입니다. 파크 골프는 그냥 운동이 아니에요. 심장병과 낙상을 막아주는 몸을 위한 백신, 치매를 늦춰주는 뇌를 위한 운동, 그리고 외로움을 치유하는 마음을 위한 항우울제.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해결하는 그야말로 쓰리 인 원 종합 처방전인 셈이죠. 수동적으로 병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예방적으로 건강을 쟁취하는 것. 어쩌면 이게 바로 초고령 사회라는 거친 파도를 우리 모두가 함께 건너게 해줄 가장 든든한 건강의 방주가 아닐까 싶습니다.